안녕하세요. 성경 예순여섯 권을 한 권씩 핵심 줄거리만을 쉽게 정리하는 생생팩트입니다. 일. 기록자 기록 목적. 나훔서는 엘고스 사람 나훔이 기록했습니다. 나훔은 위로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름과는 달리 나훔서 내용은 앗시리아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 예언입니다. 요나 시대에 회개했던 니느웨는 백 년이 지나 다시 잔혹과 교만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은 나훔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오래 참으시지만 죄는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원칙입니다. 이 핵심장 및 핵심절. 나훔서는 삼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은 하나님의 심판 선언, 이 장은 니느웨의 멸망 예언, 삼 장은 멸망의 원인과 완전한 파멸의 선언으로 끝납니다. 핵심절은 나훔 일 장 칠 절입니다. 주께서는 선하시며 고난의 날에 강한 요새시라. 그분은 자신을 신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이 말씀은 세상이 무너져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결코 버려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삼. 전체 요지. 나훔서는 하나님의 판단의 공의가 불의에 대해 결코 침묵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폭력과 잔혹으로 제국을 세운 아시리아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한때 세계 최강이던 니느웨는 하룻밤 사이에 무너졌고 폐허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에게 위로하셨습니다. 너를 괴롭히던 자가 끊어졌으니 이제 자유하리라. 심판은 악인에게는 재앙이지만 의인에게는 위로의 소식이었습니다. 이 책은 죄의 결과와 동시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피난처를 보여줍니다. 사 장별 줄거리. 일 장 하나님의 질투와 진노가 폭풍처럼 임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의인에게는 요새가 되십니다. 니느웨에 대한 심판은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이 장 니느웨의 멸망이 생생히 그려집니다. 적군이 성벽을 돌파하고 보물은 약탈되며 찬란했던 도시는 황폐하다는 탄식만 남습니다. 삼 장 피해 도시 니느웨의 죄가 드러납니다. 거짓과 약탈, 음행과 교만, 잔혹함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의 상처는 고칠 수 없다. 이것이 하나님의 최종 선언입니다. 오결론 및 교훈. 나훔서는 죄의 끝은 반드시 심판이라는 진리를 전합니다. 요나 시대의 회개는 잠시였고 그 뒤 백 년 뒤에 니느웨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마침내 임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신을 신뢰하는 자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한 제국도 권력도 하나님의 손을 피해 설 수는 없습니다. 참된 안전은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습니다. 여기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